쿨링백 캠핑용 소풍용 보냉가방 대형 사이즈. 이 캠핑 쿨러백은 정말 실용적이에요. 대용량으로 가족 야외 바베큐나 소풍에 딱이에요. 방수 라이너가 있어서 식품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고 단열 기능이 있어 음식이 빨리 식지 않아요. 쿨러백이라서 음료나 간식을 시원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소형과 대형 두 가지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어서 사용 용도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요. 캠핑이나 소풍을 자주 가는 분들께 정말 추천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네이처하이크 캠핑 아이스 쿨러 절연 가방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쿨러 백팩은 12리터와 20리터 두 가지 사이즈로 나와서 여행이나 소품 보관에 딱이에요. 방수 기능도 있어서 냉장고 가방으로 사용하기에 안성맞춤이죠. 또한 네이처하이크 브랜드 제품으로 품질에 대한 걱정은 없어요. cutlery는 없지만 쿨러백은 제대로 갖춰져 있어요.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이지만 품질은 정말 좋답니다. 이 가방은 캠핑이나 소품 보관용으로 딱이에요. 이렇게 멋진 쿨러 백팩 여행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죠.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풀로드 쿨러 백이에요. 이 제품은 단열 패키지가 포함되어 있어서 휴대용 음식이나 차가운 음료를 오랫동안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답니다. 캠핑이나 피크닉, 해변 여행에 이 제품이 있다면 정말 편리할 거예요. 롤링 쿨러로 만들어져서 손잡이와 바퀴가 달려있어서 이동이 편리하고 최대 4-8시간 동안 식품을 시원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또한 다양한 주머니와 수납 공간이 있어서 식기나 음료 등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답니다. 이 제품은 여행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해드리는 아이템이에요.